안녕하세요, 김 부장입니다. 오늘은 포천 선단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은 단지형으로 되어 있고 바로 뒤쪽으로는 또 숲세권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조의, 그리고 맨 앞동에 나와 있는 현장이고요. 특가 세대로 나와 있는 한 동을 좀 촬영을 하려고 왔습니다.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거실과 방 사이즈들이 정말 다 큼지막하게 나와 있지만 작은 사이즈의 동에 나와 있는 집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무입주 가능한 현장이니까 입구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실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은 포세린 타일, 벽은 이렇게 파벽식으로 해갖고 화이트 톤으로 좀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고, 일괄소등 스위치랑 단자함은 바깥쪽에 놔져 있습니다. 우측에는 키 큰 장이 총 4칸이 되어 있는데요. 이 4칸 다 전부 다 거울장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 용모 보실 수 있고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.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화이트 철제 설치가 되어 있고, 이게 필름지가 돼 있어 갖고 안쪽에서 아예 보이지 않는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서 거실부터 좀 볼 건데요. 여기가 단지 내에서 가장 큰 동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먼저 바닥과 TV art wall 쪽까지는 전부 다 폴리싱 타일에 다 화이트, 그리고 소파 아트 월 쪽 같은 경우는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되어 있어서 5인 소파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 대형 TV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. 정면에는 큰 창문이 별도로 놔져 있고, 여기 같은 경우는 앞에 동간거리가 차량 2대 반 정도 되기 때문에 사실상 막힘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해는 정말 잘 들어오는 구조입니다. 근데 오늘 밖에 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와갖고 해가 안 들어오는 거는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실링팬 그리고 우물형 천장도 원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LED 매립 조명 등으로 전체적으로 좀 설치가 잘 되어 있고, 거실 폭은 4m 20 정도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거실 이 안쪽으로 베란다 공간이 하나가 있어요. 근데 여기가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안쪽 깊숙이 세탁기와 건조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를 넣으시게 되면은 집 안에서 세탁기랑 건조기 돌아가는 소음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고 보면 좋으실 것 같고, 남은 공간은 사실상 팬트리 공간처럼 추가적인 짐, 고가의 자전거라든지 이런 것들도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뒤쪽으로는 대면형 주방 나와 있는데요. 주방 가기 전에 가운데 라인 조명이 입구에서부터 메인 욕실까지 이렇게 끝까지 다 잘 돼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일단 디귿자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은 단차 시공과 무릎라인 legroom 다 들어가 있고, 아일랜드 식탁 바로 옆쪽으로는 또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식탁 등도 이쁘게 잘 놔져 있고, 아일랜드 식탁 상판에는 인덕션 1구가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앞뒤로 최대 6인까지도 식사가 가능하시고, 그리고 여기가 싱크볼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작은 싱크볼 하나와 정면 쪽으로 해서 사각 큰 싱크볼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고, 주방 쪽 창문 쪽 방향 같은 경우는 100% 숲세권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상부장, 하부장도 잘 되어 있는데 정면으로는 상부장이 없어서 주방이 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, 그리고 식기세척기 들어올 예정이고요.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 들어올 예정입니다. 아일랜드형 후드 들어가 있고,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핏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보조 주방, 가스레인지 2구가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여기도 환기창 나져 있습니다. 자, 보일러실 옆으로 해서 선반 같은 거 짜셔도 되지만, 여기다 세탁기랑 건조기를 여기다 두셔도 되지만, 세탁기랑 건조기는 아까 말씀드린 저쪽으로 보관을 하시고, 여기는 선반 같은 거 짜셔서 주방에 추가적인 부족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. 안방은 TV art wall 바로 뒤쪽에 나와 있는데요. 안방도 정말 큼지막하게 나져 있거든요. 15자, 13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안방 또한 전체적으로 또 화이트 톤에 방 쪽 바닥도 다 폴리싱 타일로 여름엔 시원하게 겨울엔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. 창호도 큼지막하게 나져 있고 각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랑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치형 문 쪽 디자인으로 해서 안쪽으로 드레스룸을 만들 수 있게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, 드레스룸은 우측으로 디귿자 그리고 좌측으로 일자형 누시게 되면 부부가 같이 옷을 수납하신 데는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고요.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공간도 정말 넓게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큰 사이즈로 설치가 되어 있고 건식 세면대, 양변기 들어가 있고요. 해바라기 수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건식 아이보리 톤의 타일, 그리고 상단 부위는 우드 톤의 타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 환기창도 별도로 나져 있어서 곰팡이 스릴도 전혀 없다고 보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안방 나와서 바로 좌측편에 메인 욕실이 나와 있는데요. 메인 욕실은 안방 욕실이랑 구조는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. 다만 안쪽으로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파티션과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메인 욕실답게 안방이랑 사이즈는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만큼 안방에 있는 부부 욕실 공간이 정말 넓게 나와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, 반대편 쪽으로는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, 먼저 좌측편에 있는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좌측편에 있는 방 같은 경우도 9자, 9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좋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주방이랑 같은 쪽 창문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숲세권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맞은편에 마지막 세 번째 방 나와 있는데 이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보다 사이즈가 더 크게 나와 있어요. 10자 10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기도 좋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 창문은 거실 쪽, 베란다 쪽, 이쪽 공간으로 나오는 창문을 통하기 때문에 앞집과의 프라이버시도 지킬 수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3베이 구조의 방 3개, 화장실 2개 구조를 좀 보여드렸는데 여기는 총 8개 동으로 나눠져 있는데요. 분양이 다 끝났고 이제 마지막 딱 3개 동 남아 있습니다. 근데 그 3개 동 중에도 제가 오늘 촬영하고 있는 이 동은 정말 특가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2억대로 무입주도 가능하고 단지 내에서 가장 큰 동인데도 작은 사이즈보다도 더 저렴한 가격으로 특가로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정말 매력적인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숲세권과 우리 도시뷰를 같이 즐길 수 있는 2억대 무입주 현장이었습니다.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